코로나십구의 재확산과 감소가 반복되고 있는 가운데 우리 고유의 명절인 추석이 이 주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예년 같으면 또 명절 준비로 상인과 손님들이 북적였을 전통시장은 한산하기만 한데요. 오늘 투데이 인터뷰에서는 한 해 몇 안 되는 대목을 맞았음에도 불구하고 코로나십구로 인해 여러 어려움을 겪고 있는 전통시장 상권을 살리기 위해서 자구책 마련에 힘을 쏟고 있는 청주시 전통시장연합회 이용운 회장 모시고 이야기 나누겠습니다. 회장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네.
청주시 전통시장연합회 상인회장 이용훈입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나와주셔서 고맙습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코로나십구가 장기화되면서 경기 침체가 더욱 가중되고 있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현재 실제 시장에서 영업하고 계신 상인들의 고충이 이만저만이 아니겠어요.
네, 청주시에는 열네 개 전통시장에 약 한 이천여 명의 상인들이 생업에 종사를 하고 있는데, 어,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전 국민이 다 어렵겠지만 전통시장 상인들은 정말 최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 그렇죠.
예, 코로나가 좀 진정되고 재난지원금 덕분에 좀 경기가 활성화되나 싶었는데 코로나십구 재확산으로 인해서 시장에는 고객들이 정말 썰렁할 정도로 나오지 않고 있습니다.
예.
그리고 코로나십구 발생 이후에 그 매출이 많이 감소가 됐는데, 어, 한 오십에서 육십 퍼센트 정도 업종마다 좀 다를 수도 있겠지만 보편적으로 이렇게 많이 감소가 됐고요.
네.
또 이런 어려움 속에서도 전통시장에 그 관련된 점포주님들께서 정말 감사하게도 점포료 그 임대료, 임대료 인하를 많이 해주셨는데 그 임대료 인하도 그분들도 또 여러 가지 사정이 있, 있기 때문에 무한정 해줄 수만 없는 상황이고, 예, 지금 이런 상황에서 어, 전통시장 상인들은 정말 임대료 걱정이 날로 커지고 있습니다.
어, 예. 그렇죠. 네. 이 사실 전통시장 하면 한 해 동안 이 설과 추석이 가장 큰 대목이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네.
올해 추석이 이 주 앞으로 다가온 만큼 또 매출에 있어서 어떻게 기대를 해봐야 할 수 있는 상황이 될까요?
아, 네. 한 해 장사가 물론 명절에 달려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요.
예.
올해 추석은 정말 많이 어려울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다름이 아니라 거리두기나 이 언택트 확산으로 인해서 전통시장은 온라인 쇼핑에 많은 어려움이 있고 또 이러다 보니 명절 대목이라고 할 수도 없을 정도로 어, 없을 것 같은 힘든 상황이 예상이 됩니다.
네. 음. 예.
예.
이 온라인 쇼핑에 어려움이 많다고 하면 아무래도 상인들이 좀 고령화가 돼 있고 전통시장의 특성화에 따라서 그 온라인 쇼핑도 참 어렵겠어요, 회장님.
정말 뭐 시대가 이 소비 패턴이 많이 달라지고 전통시장도 물론 온라인 시, 그 시대에 그 현 시대에 맞춰서 대비를 해야 되는데 현실적으로 또 점포주님들이 고령화시고 또 물건이 다른 그 뭐 대규모 점포처럼 규격화가 돼 있다거나 상품이 특성화가 돼 있지 않아서 어, 상품이라든지 또 여러 가지 시스템적인 그 지원이 아직은 뒷받침이 좀 안 되기 때문에 사실은 좀 온라인 쇼핑에 애로사항이 좀 많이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음. 음. 예. 음. 그렇군요. 이 명절이 되면 또 항상 빠지지 않고 나오는 기사 내용 중에 하나가 대형마트와 이 전통시장의 차례상 비용, 이 비용이 또 아닐까 싶습니다. 전통시장에서는 어떻게 저렴하게 구매를 할 수 있는 건가요?
아, 네. 전통시장은 아무래도 대형마트보다 이제 농산물 쪽에서는 농가들이 이제 직접 이렇게 거래하시는 그런 점포들도 있고요.
예.
어, 싱싱하고 질 좋은 물건을 전통시장에서는 또 취급을 하기 때문에 어, 전통 대형마트에서 이렇게 구입하시는 것보다는 전통시장에 오시면 조금 더 저렴하게 어, 차례상 준비를 하실 수 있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음. 음. 예. 그렇다면 이번 차례상을 준비할 때 또 어떻게 하면 좀 더 실속 있게 이 준비를 할 수 있는 팁을 주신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어, 그 한국물가정보원에 따르면 올해 차례상 비용이 대형마트보다 한 이십 퍼센트 정도, 이십 퍼센트 정도 더 절, 전통시장이 절감될 걸로 예상을 하고 있고요.
아, 예.
특히 이제 또 올해는 유례없는 긴 장마로 인해서 과일이나 채소 뭐 이런 그 곡식류들이 아, 수확기가 조금씩 지연되고 있다고 합니다.
음. 예, 어려웠죠.
일조량 예, 부족, 부족으로 인해서. 그래서 질 좋은 상품을, 농산물을 구입하시려고 하시는 분들은 조금 더 평상시보다 담은 뭐 며칠이라도 좀 늦게 나오시면 더 좋은 물건을 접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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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지금 야채 값이 굉장히 비싸다고 하는데 또 현재 상황은 어떤가요?
네. 야채로만 보면 뭐 지금 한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정도 평상시 대비 인상이 됐고요. 아, 과일류도 한 십오 퍼센트 이상 이렇게 인상이 된 걸로, 아, 알고 있습니다.
아, 음. 네, 아무래도 긴 장마도 있고요.
네.
또 상황이 상황인 만큼 그렇군요.
네.
최근 코로나십구 재확산을 이유로 또 정부나 지자체에서 추석 준비를 하는 데 있어서 비대면 장보기를 독려하지 않았습니까? 전통시장의 온라인 거래가 가능할 수 있도록 지원책을 내놓고 있죠.
아, 네. 그 지원책을 하고 있는데 앞서도 말씀드렸지만 전통시장에서는 그런 그 아직은 상품의 규격화라든지 상품의 또 어떤 그 뭐라고 얘기할까요?
예. 음.
그 온라인 쇼핑에서 주로 하는 그런 그 규격화된 상품이 전통시장에는 아직은 준비가 돼 있지 않기 때문에 그 많은 어려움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내년도에는 청주시에서 주관하는 그런 이제 우리 전국적으로 특성화 시장이 선정이 되는데 그 특성화 시장, 선정된 시장들을 위주로 해서 청주시에서는 그런 그 시장들을 어, 이렇게 좀 시범적으로 운영을 한번 해볼 그런 계획을 가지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예. 음. 예, 그렇군요. 코로나십구가 또 언제 종식될지도 모르고 종식된다 하더라도 또 다른 감염병이 언제든 발병할 수 있는 지금 이 중대한 상황에서 비대면 거래 비중이 커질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요. 그렇다면 전통시장 또한 이 변화에 대응하는 어떤 체계가 마련되지, 아, 마련돼야 하지 않을까요?
아, 예, 맞습니다. 좋은 지적이시고요.
음.
전통시장 상인들이 아무리 고령화가 돼 있다고 하더라도 또 물론 전통시장 상인들이 전체가 다 온라인에 참여하기란 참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시장에서 좀 젊은 층이라든지 이런 분들을 위주로 해서 그 앞으로는 상품을 규격화 또 정형화한 그런 상품이라든지 이런 것을 어, 미래를 위해서 전통시장에서도 대비를 해야 되겠고요.
그렇죠. 음. 음. 예.
또 지자체에 바라는 점이 있다라면 어떤 그 배송이라든지 어떤 앱이라든지 뭐 웹을 개발을 해서 좀 그런 것을 운영할 수 있게끔 하는 지원 시스템을 어, 지자체나 정부에서 좀 지원해 주셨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음. 예. 음. 음. 네, 아무래도 요즘 또 젊은 고객층들을 비롯해서 앱을 많이 사용하다 보니까요.
네네.
전통시장 앱이 출시된다면 또 다른 변화를 이끌어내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여러 어려움 속에 맞이하게 되는 이번 추석인데요. 청주시 전통시장 연합회에서도 여러 이벤트를 준비하셨다고요?
아, 네. 오늘부터 이제 전통시장에서, 청주시 전통시장에서 생기팡팡 행사를 하고 있습니다.
예.
이거는 이제 청주시에서 어, 예산 한 오천만 원 정도 예산을 세워가지고 어, 하는 행사인데, 오늘의 상품권을 전통시장에서 오만 원 이상 구입한 고객들을 대상으로 해서 오만 원당 한 십 퍼센트 정도 이렇게 해서 현장에서 추첨을 통해서 즉석으로 오늘의 상품권을 지급해드리는 행사를 하고 있습니다.
음. 예. 네. 네, 그렇군요.
예.
당장 오늘부터 이 삼십 일까지 이벤트가 진행이 된다고요.
네. 네, 네, 네.
무엇보다 또 감염으로부터 안전한 장보기가 중요하지 않습니까?
네, 네.
방역에 대해서는 전통시장에서 어떻게 하실 계획이신지요?
네. 아, 전통시장에서는 코로나십구가 발병, 발, 어, 발생되고서부터 지금까지 전통시장은 자체적으로, 어, 방역활동을 쭉 많이 해오고 있었습니다.
음.
그리고 이제 안전한 전통시장 만들기 위해서 하고 있었고요. 또, 어, 이번에 이제 구월부터 십일월까지 한시적으로 희망 일자리 그 사업으로 인해서 방역요원이 배치가 되었습니다.
예.
청주시에서 하는 사업으로.
예.
그래서 주 사회 전통시장 그 점포 및 거리를, 아, 방역을 철저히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점포주들은 꼭 반드시 마스크 착용하고 손님 응대를 할 수 있게끔, 아, 이렇게 홍보를 해서, 어, 시-, 전통시장을 안전하게 이렇게 행사를 진행할 수 있도록 독려하고 있습니다.
음. 그렇군요. 어, 이 방역이 참 중요하니까요.
네.
전통시장 이용하시는 분들께서도 이 제대로 된 방역으로 이루어지는 전통시장에 또 직접 방문하셔서 물건을 구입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마지막으로 추석 준비를 위해서 이 청주의 전통시장을 찾으실 청주 시민 여러분들께 한 말씀 전해주시죠.
어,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모든 국민들이 다 어렵고 뭐 힘들지 않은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예.
그렇죠.
하지만 소상공인들이 살아야 지역 경기가, 어, 활성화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명절 용품 구입은 불편하시더라도 전통시장이 안전하게 저희들도 준비하고 있으니까요. 전통시장에 오셔서 직접 좋은 물건 확인하시고 눈으로 직접 보시고 또 전통시장에서 저렴하게 물건을 구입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또 전통시장이 온라인 그 판매가 아직은 좀 미흡하지만 단골 그런 점포라든지 그런 가게 평상시 거래하던 그런 점포들한테 연락을 하셔서 주문하시면 더 질 좋은 물건을 아마 저렴하게 구입하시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네. 네, 또 이렇게 직접 연락을 드려서 물건이 준비되면 이렇게 드라이브스루로 픽업해가는 방식으로도 이용하면 괜찮, 괜찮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네. 그렇죠. 네네. 네. 네네.
네, 예년과는 사뭇 달라진 추석 대비해 전통시장에서도 많은 어려움을 겪고 있는데요. 오늘 회장님께서 말씀해 주신 것처럼 방문하셔서 직접 눈으로 확인하고 질 좋은 상품 저렴하게 구입하시면 좋겠습니다. 방문이 어려우시다면요, 전화와 온라인으로 주문하시는 것도 좋은 팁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인터뷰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이용운 회장님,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